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정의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제 AC밀란 이케 잡놈의 팀 진짜 세리에 팀은 원래 내가 진짜 안 하는데 어제 축구가 두 경기뿐이라서 건드렸더니 여지없네. 지난달에 내가 삼프도리아 대 인터밀란, 이때도 인터밀란 개똥배 갔다가 부러졌는데 진짜 세리에는 진짜 쳐다도 보지 말아야 했는데 내가 그걸 어겼다 어제. 암튼 뭐 오늘도 경기가 적은데 그래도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친구들아. 그럼 분석 바로 시작할게. 여자배구 페퍼저축은행 대 도로공사. 페퍼 용병 니아리드가 마약성 불법 물품 소지로 말소가 되었지. 그래서 이번 경기 출전이 불가능해. 그리고 도로공사는 이 경기가 아주 아주 중요한 경기인데 봄배구에 준 플레이오프 없이 바로 플레이오프 직행을 하려면 4위인 지금 인삼공사와 승점이 4점 이상이 나야 되는데 지금 두 팀은 승점이 1점 차고 도로공사가 한 경기를 더 치러야 되기에 이번 경기에 무조건 승점 3점을 딴다면 승점 차가 4점 차를 유지하게 될 수가 있는 상황이야. 한 세트 장난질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만회하다 그러다가 세트 3대2로 돼버리면 승점 2점밖에 못 가져가게 되는 재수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세트 장난질은 없다고 생각해서 또 용병도 없는 페퍼니만큼 도로공사 셧아웃 승리를 한번 예상해본다. 페퍼 플러스 2.5 핸디패 가보도록 할게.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 맨시티 대 라이프치히. 두 팀의 1차전은 라이프 홈에서 1대1로 비겼었는데 맨시티가 선제골을 넣고 후반전에 수비 모드로 나가다가 결국 동점골을 허용했지. 데브라이너가 안 나온 경기라 역시나 경기 풀어가는데 다소 매끄럽지 못했던 맨시티였어. 이번에는 맨시티 홈이고 또 데브라이너가 선발 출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작년 챔스에서 맨시티가 홈에서 대승을 했었지. 그래서 맨시티 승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된다. 맨시티 일반승 좋아 보이고 배당이 너무 짜다 싶으면 이번에는 승부를 봐야 하는 입장이기에 둘 팀 다 좀 더 공격적인 운영을 예상하고 2.5 오버도 좋아 보이네. 포르투 대 인터밀란. 두 팀 1차전은 인터 홈에서 인터가 1대0 승리했는데 이번에 핵심 미드필더 오타비오가 포르투 선수 퇴장으로 결장하고 수비수는 주앙 마리오 부상으로 못 나오는 게 좀 아쉽다. 인터밀란은 고센스가 결장이 예상되고 슈크리나르나 코레아 출전 불투명한 상태야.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포르투 승무로 예상을 하는데 포르투갈 2위 포르투의 홈 성적이 10승 2패 35득점 9실점으로 너무 좋고 반면에 인터밀란 원정 성적 5승 2무 6패 너무 안 좋지. 이번 시즌 원정서 삽질을 유독 많이 했던 인터밀란이야. 물론 두 리그의 수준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포르투갈 원정은 정말 빡센 원정이다. 또 최근에 인터밀란이 볼로냐와 스페지아 원정 2연패 중으로 원정에서 솔직히 기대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다. 포르투가 홈발을 얻고 원정 삽질의 인테르한테 한 골차 승리를 거두어서 두 팀이 왠지 연장전에서 8강 진출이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그래서 이 경기는 포르투갈 -1 핸디으로 과감하게 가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30회차 화요일 경기 분석해봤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오늘 챔스는 자신의 촉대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내 생각은 그냥 참고만 하고 본인의 선택으로 잘 베팅하길 바란다. 그럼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나는 내일 승부식 31회차 영상으로 돌아올게. 내일 보자 친구들아. 안녕.